산타마리아 노벨라 광장. 자, 한번 보시죠. 짜라라라라. 저희가 여기 왜 왔냐? 여기 앞에 여기 산타마리아 노벨라 광장을 지나서 가다 보면 산타마리아 노벨라 약국이 나옵니다. 그 약국에 뭐가 파냐? 그 여러분들이 그 많이 쓰시는 그 장미수? 거기 막 유명한 크림, 그 perfume, 또 포푸리 아세요? 포푸리? 자, 여러분, 저희 샵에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 샵에 특이한 향이 납니다. 자, 그 포푸리를 바로 지금 사러 가겠습니다. Go go! Smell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산타마리아 노벨라 약국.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국이고 여기서는 이제 향수 가게죠. 그곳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이 럭셔리한 디스플레이를. 좋다, 멋있다. 오우, 살로미. Wow. 여기가 어떻게 이게 매장이야? 어우, 놀랍다, 놀라워. 성당에 온 것 같지 않아? 성스러운? 내 목소리도 울리고 향기가 기가 막히네. 여기입니다. 여기는 바로 향수가 팔고 있고, 여기 제일 유명한 장미수죠. 자, 와이프 선물 오늘 사갈 예정이야. 여기 거 진짜 한 반은 써본 것 같아. 내가 그 중에 제일 잘 쓴 게 루사. 여름에 쓰면 진짜 상쾌하고, 심지어 어떤 기분이냐면 샤워를 안 했는데 이거 하면 샤워한 기분이야. 어우, 어때, 어때? 향기 진짜 좋지? 가격대?
126.
오, 많이 올랐네.
7만 원 정도?
16, 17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떤 거 좋아하는데? 일로 와봐.
사박.
이거야? 나는 이거 겨울에만 썼었었는데 이것만 쓰면은 내가 담배 핀 사람 같아. 그래서 옛날에 안 쓰다가 누구 줬어.
이거 진짜 좋아.
이게 훨씬 좋다. 이게 뭐야?
이탈리아에서
무스치오. 너 이번에 생일이니까 내가 하나 사줄게. <laughs> 뭐, 표정이 안 담기는데 이거 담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하나? <laughs> 갑자기. 이런 건 어때? 이건 괜찮은데?
되게 특이하다. 이 냄새를 맡게끔 이렇게 해놓는 것도.
그러니까 이 향을 담아놓고 이렇게 모아놨나 봐. 와, 옛날에 이런 거 없었는데 진짜 괜찮다.
형이 하나 그럼 골라봐봐. 나 선물해줄게.
이건 내가 개인적으로 써봤는데 좀 힘들어. 담배 오래 묵힌 향 난데 이거 쓰지 마.
맞춰온
뭔진 아는데 이게 여기는 이태리에서 해당하는 거고, 너 이거 뿌리고 여자친구 만나면은 왜 이렇게 담배를 많이 폈어 이런 기분이라니까. 하지마, 하지마.
이거 괜찮아.
루사 괜찮은데 너는 이런 스타일 안 좋아할 것 같고. 뭐 교토도 있다? 뭐야 이거? 없었던 건데.
형이 하나 고른다면 여기서 어떤 거 고를?
여기서 너한테 추천? 이거는 약간 여자 향인데 싫어. 아, 얘가 그러니까 좀 남자다운 거 좋아하네.
이게
너 이거 무치오 아니면 이게 진할수록 이렇게 노래지거든? 봐봐, 이거 하얗잖아. 근데 내가 다 써봤는데 얘가 오래가 향이.
진한 거? 노란 거?
근데 얘는 한 통 이거 금방 써 이거. Yeah, he like strong, yeah, woody style.
어때? 오, 나는 잘 모르겠다.
나도.
<laughs> 오, 오,
시그니처? 이거.
오, strong and smooth. 오, 이거 괜찮네. 어때?
이걸로 일단 킵해놓고 좀만 더 구경해보자.
자, 장미수입니다. 장미수. 한국 여성분들이 제일 많이 찾는 그 장미수입니다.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스킨 그런 느낌?
스킨.
자, 그리고 이건 포푸리.
저게 포푸리 담아서 파는 거지, 저기다가.
통까지 같이 구매하실 수도 있고 저렇게 비닐팩으로 포푸리만 나 10개.
이때 포푸리 몇 개 샀지, 형? 아이고야. 하나에 이게 10 몇 유로였나?
와, 기억 안 나는데?
11유로, 12유로 했던 것 같아.
그 정도?
지금 보는 건 뭐야?
지금 이거 로션.
핸드로션?
바디 로션, 핸드 로션 뭐 이런 거 다 있었던 것 같아. 바디 오일도 있고.
이게 투명한 건 오일이야?
오일. 그리고 저 더 맑은 거는 뭐 face oil인가? 그랬던 것 같아. 향이 너무 좋아서 지금 향수 있잖아. 그 향수를 그냥 로션에 담았다고 보면 돼.
이게 오일이구나. 방금 봤던 게.
그래서 나는 로션 하나 샀지.
지금 보는 건 이거는 디퓨저 같은 거고. 그치?
방향제. 근데 저거 안 좋아. 향이 금방 날라가. 이분이 스텔라 홍님이십니다. 이건 뭐지?
디퓨저.
아, 디퓨저.
저게 포푸리 향 나는 디퓨저잖아.
그치. 아니면 여러 향이 있는데 보통 포풀이나 그 스모크 향이나 그 석류향, 그 세 개가 제일 유명하지. 매장을 위한 향을 위해 이제 디퓨저를 하나 샀고, 자, 이렇게. 오! 내 돈.
하여튼 지금 이제 그 카드에다가 어떤 거 어떤 거 담아주시면 저기다 이제 같이 여권도 같이 드리면 여기서 tax 정보도 같이 입력해 주시고 나중에 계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.
맞아. 예, 저 와인 마시는 거 아닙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쓱 둘러보고, 여기 이제 향수 코너가 아닌 그 외의 코너입니다. 향수는 이제 메인관에 있고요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를 좀 살짝 aesthetic이라고 보면 되나?
약간 그런 느낌? 지금 비누 새로 나와서 한번 봤고, 이건 석류향 여기서 유명하잖아. 그 석류향으로 방향제 만들어서 판매하신다고 하더라고.
아, 요거를 갖다 놓으면은 이제 화장실에 놔두면 석류향이 쫙 나게 되는 거야?
그치. 우리나라 옛날에 따지면 모가 알아? 모가?
차라리 더 spicy한 이런 게 좀 달콤해지고 예, 친구분이 약간 spicy 쪽으로 이렇게 나오시는 분은
고맙습니다.
차라리 더 달콤한 게 더 나아.
But you had red wine previously in one of the diffusers, so still fine.
마지막에 이제 다 이렇게 다 샀잖아. 장바구니 다 맞지. 가져가서 이걸 딱 드리기만 하면 미스터 채드 이러면서 내가 여권까지 다 줬잖아. 그게 이제 여기 정보가 다 들어가 있는 거야. Tax refund 따로 할 필요가 없고 가서 물건 딱 담아다가 쇼핑백에 여기 있습니다. 이게 끝이야. 계산하면 끝. 되게 쉬운 시스템이지. 옛날에 안 그랬는데. 자, 산타마리아 노벨라 여정 어떠셨어요? 다음에 많이 오세요. 스텔라 홍 많이 찾아주세요. 저도 오늘 처음 봤어요. <laughs>
얼마나 산 거야? 얼마나? 와우, 두 개 들고 나온 사람 잘 없는데.
투바. <laughs> 맞춰보세요.
<laughs>
How much?
500유로 봤어, 500유로.
550유로.
<laughs> 이사 가신다고 이제 알고 있는데 샵 그때 더 좋은 향기가 나도록.
아, 거기에 포푸리 쓰려고요. 그때 매장에 오시면 갑자기 이게 그 향이구나 하실 겁니다. 그때 꼭 놀러 오세요.
오케이.